日本人ですか?
日本人です。
오, すげえ.
여러분, 전 이 게임을 해봤어요.
얼음! 움직이지 말아요. 뭐야, 나 죽었어. 어? 뭐야? 졸라 시끄러워. <laughs> 집중 안 돼. 아, 손 떨리잖아, 이 자식들아. 이거 못하면 내 손에 죽어. 아! 어, 뭐야. 했네. <laughs> 개무서워. 어? 뭐지? 어, 뭐야. 겁나 리얼한데? 왜 이렇게 그래픽 좋아?
왜 이렇게 리, 졸라 리가. 여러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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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 이 게임을 해봤어요.
얼음! 움직이지 말아요. 뭐야, 나 죽었어. 어? 뭐야, 움직이지 말아야 했는데 죽었네? 어라? <laughs> 나 왜 죽음? <laughs> 아, 개웃기네. 떠들다가 죽었나봐. <laughs> 관전 없나, 이 게임은? 오, 깜짝아. 안 일어났다고? 아니야, 나, 나, 나 레드 라이트 때 죽었어, 그냥. 밀어져서. 뭐야, 이거? 하나 선택하라고? 에이?
야, 세모 나왔다.
헉, 나이스! 어떻게 해, 그래서? 어떻게 하는 거야? 어떻게 해요?
그거 동그라미 누르면 돼. 그 노- 모양 나온 거.
아, 다행이다.
모양 가운데.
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졸라 시끄러워. <laughs> 집중 안 돼. 아, 손 떨리잖아, 이 자식들아.
난리 난리.
아이씨. 아, 왜 이러는 거야, 이것들. 무섭게. 오, 오, 나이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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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됐다, 됐다, 됐다. 다 했어, 다 했어. 나 살아남았어. 아, 재밌겠다고? 재미없어. 우산인도 성공했다고요? 왜 이렇게 잘해? 와, 살았네. 이거 끝이야? 차단해야 될 애들이 많은데? 돈이다.
중에까지 일하는데 조금밖에 못
뭐야, 사람 죽이는 거야? 잠깐만, 막, 막, 막 죽인다, 막 죽인다. 죽여, 죽여. 죽여, 죽여. 죽여. 어, 나 피, 피 데미지 들어온다. 아, 아파, 아파. 때리지 마. 날 죽이지 말고. 아, 뭔가 했어. 아, 따라오지 마라. 나 죽이지 마. 아, 죽어. 아, 뭔 소린가 했네, 나. 죽었어. 둘, 넷, 여섯 명? 오케이, 오케이. 야, 여섯 명이면 충분한 것 같은데? 가자, 가자. 이걸로 가서 죽이자, 애들 다. 야, 일로와, 일로와. 어, 그치, 그치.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일로, 오. 야, 우리끼리 찌르지 않게 조심해. 나 지켜, 얘들 알았지? 너네가, <laughs> 너네가 나 지켜줘야 돼. 그 앞에 너네가 길막해, 애들 잘 알아서.
그, 아, 일 열부터 싸워. 앞에부터 싸우고 뒤에 애들은 가만히 있어라. 앞에 애들부터 싸우고, 뭐, 어? 뭐야? 이번엔 안 싸우네? 아, 랜덤이구나. 대박. 와, 랜덤 이벤트야? <laughs> 대박이다. 잘 만들었다, 게임 진짜. 가자, 가자. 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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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 여기다, 여기다. 느낌이 왔어, 여기야. 왜 이렇게 많이 모였냐? 몇 명이야? 두 명! 두 명! 한 명만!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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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됐어, 됐어. 됐어, 됐어! <laughs> 나 얘 누구야, 얘, 얘 누구야? 야, 야, 얘들아, 살아서 와! 영미야, 꿀이야! 꿀이야, 다 산 거지? 어, 죽은 소리 나는데, 누구? 어, 우리 꿀이 아니지? 죽었다고? 헐. 어, 빨리 가, 얘들아. 어, 안 보여, 나도. 오, 쟤 왜 이렇게 잘 가냐? 땡인가? 어, 잠깐만! 오, 떨어질 뻔했다. <laughs> 아무도 안 가는 것 봐. 오, 나이스. 오, 맞아? 오, 대박. 왜 이렇게 잘해? 오, 하나, 다 살, 야, <laughs> 잠깐, 다 살면 의미가 없잖아. 야, 팝캐사, 다 살면 의미가, 오, 어? 팝캐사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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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런. 팝캐사, 너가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희생을 하는구나. 고맙다. 너 말고 희생 아무도 안 할 것 같은데. 팝캐사, 기억할게. 너를 기억하마. 오, 예. <laughs> 기억하마. 오, 얘 왜 살아있냐? 아까 죽은 거 아니었어? 뭐야, 왜 살아있어? 빨리 길 좀 뚫어봐, 얘들아. 나 죽을 수 없어. 나 죽으면 방송 누가 해? 아무도 <laughs> 희생하려는 매직이라고? 오, 나이스. 희생한다, 희생한다. 아, 희생하는데요, 얘들? 뚫어, 뚫어, 뚫어. 자본주의로 부활했다고? <laughs> 아, 미친. 오, 저런. 저런. 여기서는 그냥 한 번에 크게 뛰면 안 되나? 한 명만 가봐. 어, 나이스. 잡았다. 오, 떨어져 죽는 줄. 오, 그거 게임 겁나 긴장된다. 그거 어떻게, 잠깐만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내가 잘할 수 있어, 이런 거. 아이고. 아, 까비 실수했다. 잠깐만, 죽냐, 우리 설마? 아이고, 씨발, 지랄. 천천히. 아, 미안, 얘들아, 미안하다. 미안하다. <laughs> 실수했어. 아이고, 실수했다. 아유. <laughs> 화이팅인데, 아! 얘들아, 잘, 잘 해보자, 이번에. 아이씨, 왜 이렇게 안 죽어, 쟤네. 아, 빨리 죽으라 해. 누워, 빨리, 얘들아. 아, 죽었다, 이거. 우리 졌다. 졌다. 아, 또 져? 아, 씨. <laughs> 너무 잘해, 쟤네. 와, 장난 아니다. <laughs> 너무 잘해요. 아니, 왜 이렇게 버티는 거야, 대체?
나 절대 먼저 안 가, 이 양반들아. 먼저 가지, 친구들.
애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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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들 말 좀 열어보자, 이번에. 차단은 안 풀리는구나.
아, 좀 가봐요, 이 양반들아.
<laughs> 뛰, 뛰다가 죽네. <clears throat>
아, 먼저 가봐요. 아, 진짜 저 믿고 앞에 갈 사람.
너네는 어? 어른 공경도 없냐? 빨리 가.
왜 봤냐, 봤냐, 봤냐? 아, 한 번 더 해. 아, 왼쪽, 왼쪽, 왼쪽.
<laughs> 한 번 더 해, 한 번 더 해, 한 번 더 해. 왼쪽, 왼쪽, 왼쪽. <laughs> 잘 가고, 응, 응, 잘 가고. 고맙다, 얘들아. <laughs> 아무도 안 가. 야, 빨리 꿀이들아, 빨리 가봐. 아이고, 저런. 오, 야, 야, 컨트롤 봐. 뭐야? 지리는데? 와, <laughs> 떨어지기 전에 어떻게 방금, 어? 오, 야, 쟤도, 야, 뭐야, 얘네. 잘하는데? 뭐야, 컨, 아, <laughs> 아, 잘했지만 두 번은 한 명, 두 명. 두 명밖에 없어, 이제 다 죽고. <laughs> 아니, 씨. 아니, 다들 얼마나 뛰어내린 거야. 대체 거기에서. 아까 전에 내가 펀치. 펀치가 있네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어떻게 하는 건지 알아, 이거? 몰라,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. 어, 뭐야? 왜 난 죽어? 왜 얘네는 왜 살아요? 뭐야, 왜? 왜? 어, 일본 사람이다. 일본, 일본어 저녁 인사 뭐라지? 어, 곤방와? 곤방와. 맞나?
고마워.
어, 곤방와 맞네. 어, 귀여워. 니혼진 데스까?
日本人です。
오, 스게.
공부하고 싶었습니다.
오, 일본어, 한국어란다. 중국인도 있다. <laughs> 너 싸이 하자고? 아니, 싸이 알겠지. 오, 일본, 일본 잼민이도 좋아하는 오징어 게임. 아니, 근데 일본 잼민이면 이거, 이거 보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엄마 아빠랑 같이 보렴, 볼 거면. 에헤헤헤헤헤. 나, 오씨, 오씨. 에헤헤. 에헤. 오야, 어, 일어나면 안 돼, 친구야. 너 죽어. 어, 뭐, 어, 안 죽었네? 얘 왜 안 죽었냐? 오? 에잇. 뛰어, 뛰어, 뛰어. 뭐야, 저거. 와, 핵 쓰는 애 하나 하는구나. 아, 뭔가 있네. 아, 핵쟁이가 있네. 핵쟁이가 이 게임에. <laughs> 참나. 얼음! 움직이지 말아요! 누구 죽었는데, 방금?
따따따 따따따따따따 어. 네 명! 야, 빨리 다, 야, 우리끼리 모이면 네 명이다. 딱 맞다, 네 명. 네 명, 네 명, 다다, 다다. 야, 오지마, 오지마. 다다, 다다. 잠깐, 잠깐. 네 명이지, 우리. 야, 숫자 세봐. 네 명이지? 아, 한 명 뭐하고 있어요? <laughs> 저기 뭐하고 있는지. 어, 뭐야. 어, 우리 왜 죽어? 아, 핵쟁이야. 설마 우리 비볐냐? 왜 죽어, 이거 네 명인데? 어, 저기 뭐하고 있는지. 어, 뭐야. 아, 이 라운드 통과를 못해서 게임을 못하네? 아이, 말이 안 되는데? 노래를 부르며. 어! 야, 몇 명이야? 네 명. 야, 빨리 모여. 한 명만 더 오면 된다. 나이스. 딱 맞다, 딱 맞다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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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오, 야, 나이스. 어? 오호! 와우! 야, 살았다, 우리는. 야, 야, 열지 마. 뭐, 뭐해, 쟤? 뭐함? 빨리 들어와, 빨리 들어와, 빨리 들어와. 잠깐, 뭐야? 고맙다, 야. 어, 타노스 형 살았고. 타노스 형! 팬이에요! 무서워, 나 슬슬. 네 명. 야, 빨리 모여, 빨리 모여. 빨리 모여, 빨리 모여, 빨리 모여. 들어와. 한 명 모자란데, 우리? 한 명만 더 와. 됐다, 됐다. 다 들어와! 나이스. 와, 나이스, 살았다. 영미야! 영미야, 밖에 있니? 영미야! 언니! 영미야! 이번에는 운빨이 좀 좋은데? 경수, you out! <laughs> 씨, 미친. 타노스 개웃기네. 몇 명이야, 이번엔? 제발, 한 명만 아니길. 한 명! 아, 한 명이다. 씨, 제일, 제일 멀리 튀어야 돼. 제일 멀리 튀어. 따라오지 마라. 죽는다. 아, 따라오지 마라. 따라오지 말라고. 어, 왜 안 잠기냐? 안 잠겨지는데? 안 잠겨지는데? 아, 따라오지 마요. 따라오지 마세요. 아니, 따라오지 말라니까요. 왜 이러시는 거예요? 됐다. 오, 오, 죽을 뻔. 어디 가야 돼, 우리? 어디에서 팀 만들어, 이거? 아, 저기 있다. 저기 앞에 있다. 저기 있다. <laughs> 미친. <laughs> 저 뭐하는 놈이야. 야, 우린 여기 앞에 하자. 어, 간다. 뭐 해야 돼? 이게 뭐야? 뭐야, 안 보여. 아, 왜? 어, 뭐야, 보인다. 다음. 가자. 뭔지 모르겠다, 저건 아예. 처음이라고? 그래도 통과해봐. 이거 못하면 내 손에 죽어. <laughs> 하나, 둘. 하나, 둘. 똑같이 입력해. 어, 그치. 가운데, 둘, 아래, 하나. 하나만 더 하면 된다. 아니! <laughs> 오, 나이스. 마지막이다. 탈락하겠네, 잘못하면? 이거 이번에 못하면 실수하면 탈락이다. 이거 못하면 내 손에 죽어. 아! 아니, 아직 한 번 더 되나? 아, 이거 애매한데? 빨리! 빨리! 아! 아! 어, 뭐야. 했네. 아. <laughs> 너무 어렵다. 얼굴이다, 너? 아닌가? 뭐지? 예전에 같이 게임했던 것 같아. 야, 네 명! 빨리 뭐야, 네 명! 야, 네 명, 네 명. 할 수 있다, 이번에. 들어, 들어, 들어. 문 잠가, 문 잠가. 아, 야, 잠깐, 너무 많아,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 문 잠가봐. 네 명이잖아! 아, 다섯 명이네, 다섯 명. 문 열어, 문 열어, 문 열어, 문 열어. 아, 문 열어! 미친, 내가 나갈래. 야, 여기 들어가서. 문 닫아, 야, 문 닫아! 아이, 아이, 따라오지 말라고. 아이, 따라, 따라오지 마시라고요. 네 명, 네 명. 어, 잠깐만, 씨? 어, 잠깐만. 어, 슈방? 잠깐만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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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희생해, 희생해, 희생해! 아! <laughs> 뭐야, 다섯 명이었네? 아씨, <laughs> 미안합니다. 어렵다, 못하겠다, 야, 이거. <laughs> 아씨, 아, 에, 에, 트롤이래요, 죄송. 애들 구경이나 하고 말자, 그냥. 아, 더 이상 게임 못하겠다, 우리. 아, 나 너무 힘들. 에, 뭐야, 얘 살은 거야?